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니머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장피디입니다. 자, 지금 주식장이 좋지 못하죠. 자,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습관처럼 계속 공부를 합니다. 어려운 장일수록 그 회사에 대한 믿음이 조금이라도 굳건하면 아무래도 견디는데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장이 어렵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굳건한 믿음을 만드시기 위해서 최대한 그 회사에 대한 펀더멘탈을 체크를 하시고 지속적으로 장이 좋든 나쁘든 그냥 공부를 계속하는 게 좋습니다. 습관처럼. 네, 오늘은 다니머의 켄터키 공장에 대해서 제가 스터디하고 알아본 자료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생산이 지금 제일 중요한 이슈지 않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다니머의 켄터키 공장, 저희가 공장이 사실 어떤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부한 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요렇게 나와 있고요. 요 주소를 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순서죠. 여러분 제가 번역기도 돌리고 나름 해석은 하지만 비전문가라 충분히 틀릴 수 있고요. 투자에 참고 정도로만 활용을 하시고 소중한 자산은 스스로 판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매수 매도의 의견이 아니고 될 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조금이라도 빨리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짧은 식견으로 먼저 전달을 하는 거고, 다니머의 공식 자료가 제일 정확하고 증권사 리포트가 더 정확합니다. 네, 요거 꼭 염두를 해 두시고, 자, 그 주소로 제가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니 요렇게 켄터키주의 다니머 사이언티픽의 공장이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전경이 나와서 클릭을 해보면, 여기 위성사진으로 보면 요렇게 위치해 있고요. 사진을 보면 두 개의 사진이 떠 있던데 이게 야간 사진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야경이 굉장히 예쁩니다. <laughs> 예쁘네요. 사진은 19년 3월에 찍은 사진이고요. 야경 사진이고, 굉장히 좀 마크가 선명하네요. 이게 낮에는 조금 더 후줄구리한데 좀 밝을 때 찍어줬으면 좀 좋았을 거야. 이게 좀 너무 좀 우중충한데? 지금은 좋았는데 우중충한데. <laughs> 이거는 20년 9월에 찍었네요. 또. 하여튼 사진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시설물들, 요 공장들 요렇게 있고, 자, 참고로 다니머는 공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장이 켄터키 공장이고요. 여기에 두 번째 공장이 조지아주에 있는, 발음은 굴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식으로 조지아 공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켄터키 공장이 현재 메인 공장이고 윈체스터 공장이라고도 합니다. 10K 자료든 아니면 내부적인 자료이든 윈체스터 공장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참고로 조지아 공장은 그린필드 공장이라고 명칭하기도 하니까 요거는 나중을 위해서라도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0K에 나와 있는 켄터키 공장의 시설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자, 쭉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좀 보기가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2018년 12월에 켄터키에 있는 유휴 발효 시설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때 제가 설명드렸죠. 판매를 하고 리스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인수 당시에 켄터키 facility의 발효 공간, 발효 용량, 그리고 일부 downstream 처리 장비하고 창고 공간이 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뭐 요거는 좀 이해 안 가시면 저도 100% 이해 가는 건 아니니까 하여튼 이런 시설들이 포함되어 있었대요. 발효 용량하고 일부 downstream 장비가 포함되어 있었다. 자, 요게 이제 구매를 한 시점이 18년 12월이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시점이 2020년 3분기입니다. 3분기. 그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켄터키 시설에서 생산 능력 증축의 1단계의 여러 요소를 완료를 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 요소를 완료를 했는데 그 요소가 뭐였냐면, 첫 번째는 시설을 개조를 해서, 시설을 아무래도 좀 개조를 해야겠죠. 예, 그때 자료에도 보면 리모델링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죠. 그 공매도 리포트에. 예, 3개 더 작은 발효기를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리모델링 과정에서 우리 집하고 똑같죠. PHA 생산 공장에 필요하지 않은 기존 장비를 제거를 했다라고 합니다. 예, 뭐 쓸데없는 장비들 제거하고 뭐 이렇게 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가 3개의 발효기에서 PHA를 처리하는 데 필요한 downstream 처리 장비를 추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뭐 하여튼 추가를 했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최종 제조된 바이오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필요한 압출 장비도 포함을 했다라고 하죠. 자, 이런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 자, 2020년 3분기까지는 시설 확장에 좀 치중을 한 거예요. 예, 치중을 했고, 3분기에 여러 구성 요소를 완료를 했는데, 여러 구성 요소를 완료는 했지만 아직 100% 다 끝난 건 아니라는 뉘앙스가 조금 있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제가 마지막 내용 중에 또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면 1단계 용량은 연간 용량이 나옵니다. 여기 연간 2천만 파운드의 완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Phase 1 Facility 뭐 이렇게 해서 20 million pound finished product per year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20만 파운드는 우리가 킬로그램으로 환산을 하면 약 9톤 정도의 용량이고요. 자, 그러면 허용 용량이라고 공매도 리포트에 나온 내용이 있었죠. 여기 보시면 허용 용량, 그리고 실제 생산 용량, 그리고 10K에 나와 있는 생산 가능 용량을 각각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일단 생산 가능 용량, 요 10K에 나와 있는 용량이 연간 2천만 파운드죠. 2천만, 20 밀리언이니까 2천 2천만 파운드를 월로 계산을 해보면 166만 파운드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공매도에서 리포트에 나왔던 허용 용량은 50만이었죠. 예, 50만. 그러니까 허용 용량보다 지금 생산 가능 용량이 3배 가까이 커진 걸로 10K 자료에 의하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20년 12월의 생산량은 34만 4,800이요. 예, 그러면 자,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허용량 대비 이 허용 용량 대비해서 2020년 12월의 생산량은 약 70%밖에 생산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생산 가능 대비는 21%밖에 생산을 안 한 거예요. 조금 이슈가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이걸 긍정적으로 만약에 생각을 해보면, 자, 20년 3Q에 1단계 생산 능력이 확장은 완료, 대부분 다 완료되었으나 바로 처음부터 풀로 돌리긴 좀 어려웠을 것이다. 자, 그런데 나쁘게 해석을 하면 생산 가능 대비 21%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솔직히? 야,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충분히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저도 솔직히 좀 궁금하고요. 그래서 뭐 유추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새로운 시설에서 미생물을 키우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건가? 제가 나중에 이 공정을 좀 쉬운 자료, YTN 사이언스에서 나온 쉬운 자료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제 짧은 식견을 가지고 일단 이렇게 인큐베이터에서 미생물을 키워야 됩니다. 그러면 공장이 물론 이때 20년 3분기에 완성은 되지만 아무래도 준비도 해야 되고 그 다음 시운전도 좀 해야 되고 처음부터 모든 걸 full capa로 돌리다가 잘 안 돼서 모든 걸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엔지니어도 충원을 해야 되고 다양한 이슈 때문에 처음부터 full capa를 돌리긴 좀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라고 주주의 입장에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 자, 공매도나 이걸 공격적으로 만약에 해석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충분히 공격 포인트는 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허용량 대비도 70%고 생산 가능 대비도 21%밖에 생산을 안 한 게 맞죠. 예. 그래서 좀 이 점은 조금 더 우리가 예, 1, 2Q, 아, 아니죠. 1Q earning call에서 아마 그런 거에 대한 답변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좀 회사에 좀 진정성 있는 그런 디테일한 답변이 좀 나왔으면 저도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 일단은 1단계는 그렇게 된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했고, 좀 좋은 점은 여기에 2단계 생산 능력 확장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1억 달러를 투자를 해서 한화로 치면 1천억이죠. 1천억을 투자를 해서 공장의 용량을 추가로 4,500만 파운드의 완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걸로 확장을 해서 연간 켄터키에서는 지금 1단계가 2천만 파운드고요. 그 다음에 2단계가 4,500만 파운드를 해서 총 6,500만 파운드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톤으로 보면 9톤이고요. 여기 보면은 네, 아이고, 표시를 좀 잘못했네. 아무튼 톤으로 보면 9톤이고 이 9톤, 20톤이죠. 예, 그래서 일단 2단계 건설은 시작되었다라고 합니다. 지금 시작되었고 2022년 2분기 말까지 2단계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2년 2분기 말이 되어야 이렇게 생산 용량이 꽤나 많이 증가한다라는 거고, 2단계 시설에는 이미 존재하는 발효기를 2개 더 개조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고, 두 개의 대형 발효기에서 증가된 생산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downstream 장비하고 압출 장비까지, 그러니까 생산됐어도 압출까지 꼭 완료를 해야 되니까 이런 장비까지 수용을 할 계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생산량, 그러니까 이 회사의 가장 중요한 매출과 직결되는 생산량, 왜냐? 지금 수요가 공급보다 훨씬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생산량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알아봤지만 제가 추가적으로 더 알아보고 더 나와 있는 자료가 있다면 또 신속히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좋지는 못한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기업에 대한 공부를 하고 우리 투자는 끈을 절대 놓지 않으면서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성투를 기원하고 얘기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